양변에 m 플러스 n 플러스 이를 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십사, 그 다음에 am an 더하기 이에이 이렇게 되죠. 어, a를 어떤 숫자가 주어져 있다고 생각하고 m하고 n을 푸는 방정식으로 생각을 해서 m제곱에다가 음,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식 써주고, 그러면은 am 더하기 an 플러스 이에이에다가 플러스 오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좌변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m 플러스 n 플러스 삼하고 그 다음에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삼 음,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넘겼을 때 공통인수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지금 m 플러스 n이 있잖아요. 네, 더하기 삼을 이렇게 써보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이렇게 되고 공통인수가 생겼죠. m 플러스 n 더하기 삼으로 어, 묶어주면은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a 이렇게 음, 요게 마이너스 a 플러스 오. 만약에 a가 오가 되는 경우다 라고 하면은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팔이 영이 되는, 그러니까 m 값이 m 플러스 팔 이 되는 어, m하고 n이 다 성립을 하겠죠. M하고 n이 자연수고요. 만약에 a가 오가 아니라고 해보면 이때는 어, 우변을 봤을 때 어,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의 약수 음, 에서 어, m하고 n을 찾을 거고, 가능한 경우가 이제 유한하게 나오겠죠. 음, 유한개가 가능. 그래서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a의 값은 어, a가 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